이제 우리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4월 19일 새벽 기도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71장 찬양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71장 찬양입니다. <clears throat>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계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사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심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하시사 이렇게 첫 시간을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응답으로 이 자리에 왔음을 기억하고 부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할 때 우리 예배를 기뻐 음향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여 말씀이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드리는 모든 예배의 시종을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서로 번갈아가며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모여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눈이 뜬 까닭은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입니까? 그의 부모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해가 진 낮에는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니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다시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예수가 어디 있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그자도 그와 같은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 눈이 어떻게 뜨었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의 눈을 뜨게 하시는 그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즉 제자들이 나면서 맹인된 자를 보고는 예수님께 묻기를 이 사람이 맹인된 것이 부모 죄 때문입니까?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물음을 향해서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맹인의 눈에 침으로 흙을 이겨 바른 후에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맹인인 사람은 주님의 명령에 따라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눈이 밝아져 돌아왔습니다. 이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다니는 것을 본 이웃 사람들은 저 사람이 맹인이었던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닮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 뜬 사람은 자신이 맹인이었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사람에게 말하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했더니 이 눈이 치유받았다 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증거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그럼 예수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는 어디 있는지 모른다라고 대답하며 오늘 말씀이 마치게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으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 주시는 교훈은 무엇이냐? 자신의 약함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가운데 많은 사람의 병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병을 치유하실 때 대부분, 아니 거의 모두 말씀으로 병을 치유하셨습니다. 38년 된 병자를 낫게 하심도, 또한 왕의 하인의 아들을 치유하심도, 심지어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심에도 말씀으로 그 모든 것들을 행하셨지 그 외에 다른 일들을 하신 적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유독 오늘은 한 번도 행하지 않으신 이상한, 한 번도 행하지 않으신 모습으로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고 있습니다. 즉 침으로 흙을 이겨서 그 맹인의 눈에 바르심으로 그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전과 같이 말씀으로 치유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흙에 침을 뱉어 이긴 후에 그것을 발라서 치유하셨을까? 이 모습에는 크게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흙이라는 것에서 집중해서 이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빚어 만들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흙으로 이 맹인의 눈을 새롭게 창조하셨다라는 그러한 해석이 있고, 또 하나의 해석은 이 굳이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바르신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저 사람이 맹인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또한 이 흙을 바른 이 맹인 스스로도 내가 눈을 치유받아야 되는 존재구나, 맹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즉, 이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은 실질적으로 자신이 맹인이다라는, 즉 눈을 치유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기에 본다라는 사실이 무엇인지 모르고 눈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전혀 몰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릴 때부터 계속 똑같은 일을 하면 그것이 당연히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즉 가정에서 행하는 일들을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계속 줄곧 그렇게 행하면 그것을 당연시 여기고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그렇게 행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든다면 집안마다 음식을 먹는 습관이 다 다르겠지만 참외를 먹을 때도 어떤 집은 씨를 발라서 먹고 어떤 집은 씨를 있는 그대로 먹습니다. 근데 어느 집에서 씨를 발라서 먹는 집에서 태어난 아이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는 습관을 들이면 당연히 참외는 씨를 발라 먹는 거구나 라는 거 생각하고 다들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처음부터 어떤 행동을 계속 해오게 되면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라는 것이죠. 즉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도 처음부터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앞을 보다가 중도의 사고로 눈을 멀었다면 아, 본다라는 것이 무엇이고 자신이 치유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았었겠지만 이 사람은 나면서 맹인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본다라는 것을 무엇인지 모르고 또한 자신이 눈을 치유받아야 된다는 사실조차도 몰랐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바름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아, 내가 치유받아야 되는 존재였구나, 눈을 떠야 되는 상태였구나 라는 것을 인지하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영적 눈을 뜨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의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영안의 눈이 떠져야 된다. 내 신앙이 더 자라야 된다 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 주님께 나아가 눈을 뜨고 또한 치유받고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사람은 자신이 아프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즉 자신이 아프고 치료받아야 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절대로 병원에 가서 치료받지 않습니다. 왜? 치료받아야 된다라는 자신이 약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몸이 아프고 아, 내가 이걸 치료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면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서 회복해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영, 우리의 신앙도 이 신앙의 거만과 자만을 가지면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항상 우리는 내가 여전히 약하구나, 내가 여전히 치료받아야 되는구나, 내가 여전히 영적 눈을 떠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항상 인지해야 그러한 신앙의 성장과 회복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저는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나는 주님 아니면 살 수 없다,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 더 성장해야 된다 라는 것을 인지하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래서 신앙의 성장과 영적 충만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 주시는 교훈은 무엇이냐? 주님께 가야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가야 해결됩니다. 예수님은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바르신 후에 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실로암이라는 말의 뜻은 오늘 본문에도 나오듯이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로암 못에 가는 길은, 여정은 그렇게 순탄치 않다고 합니다. 이 눈을 뜬 비장애인들도 이 실로암 못에 가기가 참으로 험하다, 험한 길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앞을 볼 수 있는 비장애인도 이 실로암에 가기 어려운데 굳이 예수님은 이 눈먼 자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로암 못이 상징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실로암이라는 이름의 뜻과 같이 이 실로암 못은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맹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실로암으로 가서 그것을 씻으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 실로암 못이라는 곳에는 그 자체가 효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못이 아닙니다. 단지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삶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보냄받은 주님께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라고 명령하셨고, 그 씻음으로 말미암아 치유받았을 때 아, 모든 문제는 주님께 가야 되는구나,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주님께 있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우리의 지혜로도 사람의 노력으로도 세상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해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주님으로 인해 눈을 뜨게 된 맹인과 같이 이 밝은 영안을 소유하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주님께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 혼, 육의 회복을 위해서는 주님께 가지 않고는 결코 회복도 또한 해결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주님께 오면 해결해 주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주님께 가면 해결된다, 주님께 가면 모든 문제가 풀어진다 라는 말을 그저 형식적인 이야기로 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주님께 가면 된다 라는 말을 이 무책임한 말, 할 말이 없어서 하는 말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가면 해결된다라는 것은 무책임한 말도 아니야 형식적인 말도 아닌 진리요 사실입니다. 즉 주님께 나아가지 못해 문제 해결받지 못한 사람들은 많지만 주님께 나아가 문제 해결받지 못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사실이요 진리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저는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이 맹인이 실로암에 가서 치료를 받았듯이 우리의 삶의 문제도 우리의 모든 어려움도 주님께 가야 치료되고 해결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 삶의 문제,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해결하는 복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날과 새 생명 주셨습니다. 이날도 우리가 살아갈 때 먼저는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 먼저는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우리의 약함을 인정해야 주님께 나아갈 수 있고 치료와 회복과 성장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항상 우리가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부족한 존재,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께 나아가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이것은 형식적인 무책임한 말이 아니라 진리요 사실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맹인이 주님께 나아가 실로암에 가 치유받았듯이 우리도 주님께 나아가 치료받고 해결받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은 수요일 기도 제목으로 우리 동구 지역과 울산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울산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동구가 다시 주님의 백성들로 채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또한 우리 동신재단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한 우리 재단이 이 안에도 주님으로 회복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세워주신 담임 목사와 다음 세대들, 아픈 환우들, 영적으로 눌린 지체, 시험과 낙심으로 떠난 자들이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특별히 오늘 고순덕 권사님 수술을 진행합니다. 오후 2시부터 이 수술이 진행된다고 하니 그 모든 수술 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빠른 회복과 빠른 성장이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개인과 가정, 직장, 사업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같이 주님 세 번 부르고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주의 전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우리가 스스로 인지할 때 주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로 인하여 해결받을 수 있고 치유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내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노라, 내가 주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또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무엇인가 해온 것처럼 착각하며 주님께 나아가지 못한, 주님께 부르짖지 못한 그런 연약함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무지와 이러한 자만과 오만을 용서하시고 이제는 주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주님 붙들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기억하고 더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실로암 못에 갔을 때 맹인의 눈이 떠졌듯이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 영안의 눈이 떠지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이 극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주님만이 정답이심을 기억하고 날마다 주님께 나아가는 삶, 그래서 그 주님으로 인하여 해결받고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를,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울산의 복음화와 동구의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울산의 110만 시민이, 동구 17만 구민이 주님께로 돌아와 예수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울산에 특별히 동구의 경기가 어려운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어려운 경기를, 하나님 냉랭해진 이 모든 경제의 모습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동구 지역에, 이 울산 지역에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울산에 600여 교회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주님이시여, 이 600여 교회가 더욱더 복음으로 말씀으로 회복되어져 정말로 이 울산 땅을 주님께로 인도해 낼 수 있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동신재단을 사랑하시사 오늘까지 인도하신 주님, 앞으로도 이 재단을 붙잡아 주셔서 더욱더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즐거움이 되는 복된 재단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올 한해 특별히 우리 동신재단이 주님으로 회복하는 그런 귀한 재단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고순덕 권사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후 2시부터 수술이 진행된다고 하옵나니 하나님 집도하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하나님 아버지 관계자들 하나님 손길을 붙잡아 주셔서 수술 일정 가운데 하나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 잘 마무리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권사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픈 환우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사 모든 연약함이 모든 나약함이 강해지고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셨으니 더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기도하는 바가 간구하는 바가 주님께 상달되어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사옵나니 함께 주시옵소서.